안녕하세요. 읽어주는 송파 소식 백재은입니다. 봄이 시작되는 삼월입니다. 송파 소식 삼월호는 활기 넘치는 송파의 전통시장 이야기부터 놓치면 후회할 알찬 소식들로 꽉 채워졌는데요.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첫 소식입니다. 송파 전통시장이 젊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마천시장에 눈길을 사로잡는 청년 점포 네 개가 들어섰는데요. 소품 매장인 핑크붐, 일본식 라멘 식당 매냐호코리, 수제차를 선보이는 마천시장 휴게소 구십일 호, 미각교육 중심의 쿠킹 클래스를 진행하는 잘먹는 교육연구소가 그 주인공인데요. 톡톡 튀는 창업 아이템과 아이디어, 감각적인 인테리어가 만나 마천시장을 특별하게 바꿔놓고 있습니다. 지난해 전통시장 청년상인 창업 지원 사업을 첫 시도한 송파구는 마천시장 관리주식회사와 협의 끝에 점포별로 최대 이천칠백팔십삼만 원을 지원해 청년 상인들의 창업을 도왔습니다. 구의 지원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는데요. 컨설팅, 세무회계 교육을 진행하고 기존 상인들과의 융합을 위해 힘썼습니다. 마천시장 청년상인 창업지원 사업단을 꾸리고 창업자들에게 필요한 부분들을 꼼꼼하게 조언하며 청년 상인들의 든든한 멘토가 됐습니다. 시장에 활기를 더해줄 사 인 사 색의 청년 점포, 열정 가득 청년 상인들의 활약이 앞으로 더 기대되는데요. 마천시장이 앞으로도 에너지 넘치는 전통시장으로 자리 잡아가길 바랍니다. 송파에는 역사와 전통이 있는 대표 전통시장들이 있는데요. 먼저 노후시설 보수와 청년 상인들로 되살아나고 있는 마천시장, 다양한 먹거리와 족발 맛집으로 사랑받는 마천중앙시장, 밤에도 빛나는 문화관광형 시장 방이시장, 새롭게 변화하고 있는 석촌시장, 다양한 먹거리와 맛집들로 유명한 새마을시장, 백육십여 개 점포로 이루어진 풍납시장, 상설 할인 매장들이 모여있는 로데오 상점가가 있습니다. 특별한 재미와 즐거움을 만나고 싶다면 이제 송파 전통시장을 찾아가 보세요. 다음은 사면 소식입니다. 구립 어린이집 아홉 곳이 삼월에 신규 개원합니다. 입소 정원은 약 육백구십여 명이며 어린이집에 채용되는 종사자 수는 약 백삼십여 명이 될 예정입니다. 구는 다양한 방법을 통해 구립 어린이집 확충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올해 안에 총 열아홉 곳의 구립 어린이집을 개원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육 면과 칠 면 소식입니다. 이천팔 년 개원한 송파구 평생학습원은 배움과 나눔이 공존하는 학습도시 송파 조성에 앞장서 왔는데요. 개원 십 주년을 맞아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규모의 전용 단독 건물로 새롭게 문을 열면서 평생학습을 위한 여건이 더욱 좋아졌습니다.
다목적 모임터, 학습 동아리실, 강의실 등으로 알차게 꾸며져 있으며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해 배움의 길을 열어갈 계획입니다. 오는 삼월 십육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 이천십구 년 일기분 자동차 환경개선 부담금 납부가 있는데요. 지난해 칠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경유를 연료로 하는 자동차를 사용하셨던 소유자가 대상입니다. 삼월 이십이일까지 이천십구 년 일시납부를 신청하시면 십 퍼센트의 감면을 받으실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일자리 넘치는 송파의 다양한 일자리 정보를 송파 소식 칠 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채용 시 조기 마감될 수 있으며 더욱 자세한 사항은 송파 일자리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풍납동 토성 사적지 보상에 대한 모든 궁금증을 간편하게 찾아볼 수 있도록 송파구 홈페이지에 보상 안내 페이지가 신설됐습니다. 이제 안내 페이지를 통해 좀 더 쉽고 빠르게 보상 정보를 확인해보세요. 음식물 쓰레기가 지구온난화의 주범이란 사실 알고 계신가요? 일 년간 사 인 가족이 버리는 음식물에서 배출되는 온실가스가 서울에서 부산을 오 회 왕복할 때의 배출량에 가까울 정도라는데요. 이를 막기 위해 어떤 노력들이 필요한지 팔 면과 구 면을 통해 함께 살펴보시죠. 이천십삼 년부터 송파구는 음식물 쓰레기 종량제 실천을 위해 알에프아이디 방식의 배출을 적극 활용해왔는데요. 시대별 배출 무게를 계량, 배출량을 월별로 합산해 음식물 쓰레기 수수료를 관리비에 포함해 고지하는 방식으로 감량 효과가 큰 편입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서는 그 심각성을 느끼는 게 중요한데요. 구는 아이들을 대상으로 쓰레기 문제의 심각성을 생생하게 경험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또한 대표적인 행사가 열릴 때면 쓰레기 감량 홍보 부스를 운영해 배출량 감량의 필요성을 느낄 수 있도록 다각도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환경부에 따르면 한 사람이 하루에 버리는 쓰레기의 사십 퍼센트가 음식물류 폐기물이라고 하는데요. 지난해 기준 송파구의 하루 음식물 쓰레기 배출량은 일 인당 이백이십일 그램을 기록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는 현재 가축의 사료, 퇴비로 재활용되거나 메탄가스를 생산해 연료로 재활용되고 있지만 관리가 어렵고 비용이 만만치 않은 게 사실인데요. 무엇보다 배출에 앞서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음식물 쓰레기 이렇게 버려주세요. 공공주택은 각 세대에 배부된 음식물 쓰레기 배출 카드를 사용해 배출해주세요. 일반 주택은 플라스틱 전용 용기에 담은 후 용량에 맞는 납부 필증 스티커를 부착해 동별 해당 수거일에 집 앞 배출해주세요.
오월부터 십일월까지 송파구내 알에프아이디 음식물 종량기 설치 단지를 대상으로 공공주택 음식물 쓰레기 감량 경진대회가 열립니다. 배출량, 감량률 등을 평가해 십이월 중 총 열다섯 개 단지를 시상할 예정이니 주민분들의 적극적인 참여 바랍니다. 음식물 쓰레기로 착각하기 쉬운 일반 쓰레기들, 배출 시 잘 구분해 버려주세요. 야채 뿌리, 껍질, 씨, 옥수수대, 딱딱한 껍데기, 핵과류의 씨, 뼈, 계란 껍데기, 차 찌꺼기 등은 반드시 일반 종량제 봉투에 배출해야 합니다. 음식물 쓰레기 냄새를 벗어나고 싶다면 이엠 발효액을 써보세요. 미생물 복합체로 악취, 부패 억제에 효과적입니다. 각 동주민센터에서 일 인당 한 병까지 수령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신면입니다. 어려운 이웃들을 돕기 위해 마련된 희망온돌 따뜻한 겨울나기에 많은 분들이 마음을 모아주셨습니다. 후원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십이 면과 십삼 면입니다. 이번 호부터 매달 서울시 소식을 전해드리는 서울 이야기 코너가 새롭게 찾아옵니다. 산모 건강증진센터에서 삼월 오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사 주 과정으로 우리 손주 돌보기 수업이 진행됩니다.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삼월부터 건강 위험 요인 한 개 이상을 가지고 있는 이십 세 이상 송파구민 백오십 명을 대상으로 보건소 모바일 헬스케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관리를 원하시는 분들은 건강증진과로 접수, 문의하세요. 십일월까지 송파구 소속 민방위 대원을 대상으로 종이 통지서 없는 민방위 교육을 시작합니다. 전자통지센터 홈페이지에서 본인 인증 후 전자통지서를 수령하시고 교육장에서 전자 출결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십사 면과 십오 면 소식입니다. 이 분기 송파 여성 경력 이음센터 교육 프로그램 학습자를 모집합니다. 접수기간은 삼월 십일일부터 이십이일까지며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 후 온라인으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장애인의 권리 확보와 차별 해소를 위해 장애인 차별 상담 전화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장애인 인권 침해, 차별 사례를 인지한 분들이라면 누구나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공이 사일육 공사이공 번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구는 지방세 납세자 권익보호와 고충 해결을 위해 납세자 보호관 제도를 운영합니다. 지방세 납세와 관련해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민원 신청서를 작성해 송파구청 납세자 보호관에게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십육 면입니다. 벚꽃의 계절 사월, 송파의 대표 축제 석촌호수 벚꽃축제가 사월 오일부터 십이일까지 열립니다. 총 팔 일간 열릴 이천십구 석촌호수 벚꽃축제를 함께 빛낼 공연자와 푸드트럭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송파구청 홈페이지에서 신청서를 다운받아 작성한 후 이메일로 제출해주세요. 축제의 원활한 진행을 도와주실 벚꽃축제 봉사자를 모집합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삼월 일일부터 일삼육오 자원봉사 포털에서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벚꽃축제가 열리는 석촌호수 주변 할인 이벤트를 함께해 주실 맛집들을 찾고 있습니다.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송파구청 홈페이지에서 할인 동의서를 다운로드한 후 작성해 문화체육과로 방문 접수하거나 이메일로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십구 석촌호수 벚꽃축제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참여자분들을 기다립니다. 여러분의 많은 신청 바랍니다. 봄이 오는 설렘과 새로운 시작으로 분주한 삼월입니다. 몸과 마음을 활짝 펴고 새로운 각오를 다지는 보람찬 한 달 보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